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이천십구 년 고이 모의고사 구월 삼십육 번 올림포스 기출독해 십육 강 팔 번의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You know that. 넌 알죠? 뭘요? Forks, 포크가, 우리가 포크야. 우리가 먹는 포크가 don't fly off to the moon. 달로 날아가지는 않는다는 것. 그죠? 네. And that, 이 that은 이렇게 연결되는 that이에요. 이 접속사 that인데 원래 접속사 that은 생략할 수 있거든요. 네, 여기 생략할 수 있는데 이 병렬로 이루어진 접속사 that은 생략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요거 여기 that이 있어야 돼요. 여기 꼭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neither apples nor anything else on earth. 지구상에 있는 neither A nor B는 A도 B도 뭐뭐하지 않다죠. Neither A nor B가 주어 부분에 나오면 A도 B도 뭐뭐하지 않다. 그러니까 지구상에 있는 사과도 그 어떤 그 밖에 어떤 것도 태양으로 하여금, 이거는 cause A to B죠. Cause A to B. 태양으로 하여금 태양이 우리에게 crush 다가오도록, 추락하도록 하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당기지 않는다. 그만큼 당기기야 하겠지만 어, 지구상 지구에 부딪힐 정도로 당기게 하지는 않는다는 걸 알고 있다. 그죠? The reason why, 여기는 why 혹은 for which 혹은 that이에요. 그냥 which는 안 됩니다. 여기는 이 셋 중에 하나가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이러한 일들이 발생하지 않는 이유는 뭐냐 하면 지구에 당기는 힘이 아, 중력에 당기는 힘이 힘이 depends on, 당기는 힘은 to depends on은 뭐뭇에 달려 있다라고 해석하셔야 돼요. 두 가지 것에 달려 있기 때문이다. 첫 번째는 내용상 중요해요. 첫 번째는 mass of the object, 물체의 질량. 과학적 지식도 좀 알아야 되는데 뭘 저도 잘 모르거든요. 모르니까 이 지문을 꼼꼼하게 읽어봅시다. 첫 번째, 중력에 당기는 힘은 힘의 강도, 예, 힘의 강도는 두 가지에 달려 있는데 첫 번째가 물체의 질량이래요. 사과는 매우 작아요. 그래서 질량이 많지가 않죠. 그래서 its pull on the sun, 이것에 주, 이 태양에 잘려, 작용하는 인력은, 당기는 힘, 즉 인력은 완전히 작습니다. Absolutely, 분명히 작습니다. 그리고 certainly, 분명히 much smaller, 훨씬 더 작아요. 이 행성의 모든 행성의 인력보다 훨씬 더 작죠. 당연하죠. 그렇죠? 사과인데.
지구는 더 많은 질량을, 지구 자체가 질량을 갖고 있어요. 탁자보다, 나무보다, 사과보다. 그래서 세상, 이 세상은 지구를 말하는 거예요. 지구에 있는 모든 것들은요, 지구 쪽으로 당겨집니다. 자, 지구 자체가 지구 안에 있는 그 어떤 것보다도 중력이 당기는 힘이 크기 때문에 여기 있는 애들은 지, 얘로 당겨지는 거지 얘가 이쪽으로 당겨지는 게 아닌 거죠. 아시겠죠? 당겨지는 거니까 수동태 잡아두시고. That's why, 이것도 중요해요. 그것이 뭐뭐한 이유이다. 그것이 뭐뭐한 이유이다. 이렇게 해석해요. That's why입니다. 그것이 가리키는 거 앞에 있는 문장의 내용. 그것이 사과가 나무에서 떨어지는 이유이다. 그죠? 사과가 나무에 달려 있다가, 그죠? 여기 사과나무죠. 이게 사과나무 <laughs> 달려 있다가 여기 떨어지죠. 이게 얘가 당기니까, 지구가 당기니까. 자, 이제 너는 알 것이다. 태양이 지구보다 훨씬 더 크다는 것을, 그리고 지구보다 더 많은 질량을 갖고 있다는 것을 알 것이다. 자, 근데 한 가지가 좀 문제죠. 그러면 왜 사과는 그러면 태양으로는 안 날아갈까? 지구보다 더 셀 텐데, 그죠? 태양이. 그 이유는 뭐냐 하면요. 중력에 당기는 힘은 또한 두 번째죠. 뭐에 달려있다? Distance to the object 이거예요. 잡아당기는 물체와의 거리. 지구가 여기 있고 사과는 여기 있죠. 네. 여기 사과 잘 그렸는데. 그 다음에 태양은 여기 있단 말이에요. 태양이 엄청 크긴 하지만 여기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 얘가 더 힘이 세긴 하지만 얘가 더 가깝기 때문에 안 가는 거죠. 이해가시죠? 예. 이게 doing the pulling이 object를 꾸며 doing 요거는 현재 분사 알아두셔야 돼요. 그러니까 잡아당기는, doing the pulling은 잡아당기는 물체 거리와도 두 번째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비록 태양이 지구보다 질량이 훨씬 더 높지만 우리는 지구와 훨씬 더 가깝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 its gravity, 이건 이건 지구를 말하는 거죠. 지구의 중력을 더 많이 느끼게 되는 것이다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너무 깊게 보지 말고 여기까지만 보시면 되겠고, 어법은 처음에 조금 중요해 보였는데 그 다음에는 별거 없었어요. 어법보다 내용 위주로 that's why 이런 거 좀 알아두시고, 알겠죠? 예, 이거 내용 내용 파악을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오, 어, 삼십육 번의 수업을 마무리할게요.